근데 안 좋은데.
저게 지대가 별로.
앞에 사람! S방향.
S?
동자라.
이게 좀 돌아갈게, 돌아갈게. 아,
조심하세요. 우리 여기 있다, 여기 들리다 갑시다, 여기. 다른 차 소리 들린다.
왼쪽 차 소리.
와! 불사!
앞에 사람!
하나! 아!
아, 나 현우, 너 총선상 있어가지고 내가 못 쐈어, 바로.
뒤에도 붙었어.
알고 있어.
누나 바로 오른쪽 이 집에 붙어있다.
뭐야?
거기 있는데 같이 있어.
현우 살릴 수 있나, 이거?
저 멀리, 멀리 집에서 붙었는데.
내가 살릴게요.
다른 애들 어딘지 모르겠어. 아, 집 안에 있다!
오케이, 오케이. 살릴게요.
네. 하고 저 그냥 여기서 구상 빨게요.
구상 있어요?
네, 구상 여기서 바로 빨게요. 한 개 있어.
오케이, 확인.
이 새끼 화장실 안에 있어요, 집.
이제 성공 맞았는데?
나이스.
바로 사망.
부활 좀 해주세요.
어? 아, 기절하셨구나.
네네네. 아, AR 하나, 우리 다 살아있어?
바로 사망이야?
진짜 개행복하다. 나 한 명 잃은 줄 알았잖아, 지금.
나 존나 메딕이야, 지금. 존나 막 살리고 있어.
AR 남는 거 하나 있겠지? 없을라나?
찾아보고 일단 있을 것 같은데?
무슨.
뭐, 없는데? 뭐, 뭘게?
여기 M4 베릴 있어요.
M4 먹으러 갈게.
베릴 있어요, 베릴?
네, 여기 M4 베릴.
네, M4 공감님 껴요. 베릴 낄게.
네, 탄은 안 두었어요. 탄은 원래 얘도 없어서.
엄지그립. 엄지그립 어디갔어?
내가 훔쳤어.
나 에너지 드링크 8개 필요하신 분.
저요.
저도.
여기다 4개 버리겠습니다. 4개 다 버렸습니다.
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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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빨리 들어와, 빨리 들어와.
110, 저쪽 건물인 것 같아.
5탄 여유 되시는 분 있어요?
나 170발, 총.
저 108.
저 30에 30 있어요. 조금만 주실 수 있어요?
30발, 30발 버렸어요, 30발.
감사합니다.
나 7탄이 너무 없어.
7탄 아까 여기 좀 있었는데, 이 시체에.
7탄, 저 15발인데 일단 이거라도 드릴게요.
여기 시체에 좀 있어. 30발 있다, 30발.
여기 뒤에 15발 버렸어요. 근데 이거 밖에 지켜야 되겠다, 이제. 저 집에서 썼어요, 아까.
차 소리.
차 소리.
야, 5탄 너무 없는데 큰일 났다, 이거.
5탄 일로 와. 나 어차피 M16 스나처럼 써. 내가 좀 줄게.
오케이.
5탄 여기다 38 좀 줄게.
여기 개머리판도 있다.
아, 여기 미니 있잖아. 미니 쌓였다.
아, 레드 도트 없었나, 레드 도트?
8배율 필요한 사람.
나 800 있습니다.
개머리판 어디 남아요?
예, 방금 이 시체. 방금 이 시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 레드 도트 있는지 좀 봐야겠다. 제가 좀 때리더라도.
이렇게.
레드 도트 아무도 없네.
나 쏜 새끼 어딨어. HA 이거.
얘도 개머리판이네. 얘들 개머리판 부잔데?
우와! 이거 능선인데?
저 집안.
어, 저기 차를 세운 건가? 세운 건가? 저기.
와, 4명 다 산 거 기적이다. 나 진짜 잃는 줄 알았는데.
아, 스나 보정기랑 스나 대탄 드릴게요.
어, 네, SR 대탄 혹시 있으시면.
저 여기 집에 있어요, 이 집에.
네, 그거 다 버려놨어요.
어디, 어디, 어디 있어요?
여기, 여기, 여기. 저 있는데.
네.
TR, TR. 여기 다 버려놨어요. 스나 대탄이랑 보정기. 그거 밖에서 지켜야겠다, 여기.
아, 밖에서 시켜야 돼, 여기는.
AR 대탄은 남는 거 없죠, 우리?
어디 시체 많지 않았어요? 시체 되게 많았었는데?
아, 진짜요? AR 대탄.
퀵드로우까지밖에 못 봤어.
제가 대탄 갖고 있는 거 하나 버렸고.
그걸 제가 주웠고.
아, 우리 차 여기 있구나. 차 가져와야 되겠다.
아, 이거 베릴 쏘기 힘든데, 이거.
차 소리.
붙어 내가 차싸리 155. 내려간다.
한 대.
칼 없는데 그만 쏴야겠다.
안개 낀다. 개꿀잼.
근데 우리 들어가야 돼.
그러네? 원 떴구나. 이 집, 우리 자주 가는 집, 이 집.
가자, 가자. 바로 갑니다.
저 집 갈게요. 저 집 수비하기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서. 이거 수로 지나서 가기 싫은데 가야 되겠네, 그냥. 수로 사이로 가면은 이거 저 집에서 사람 있으면 총 맞는데.
저 집에 있는 것 같은데? 아, 안개 껴서 우리 안 보인다. 개꿀이다, 이거.
능선에 있어요.
지랄하지 마라. 진짜 니들 할 거 해. 붙.
어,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!
<laughs> 오토바이 사운드 왼쪽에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이렇게 사고 내고 그냥 가는 겁니까?
아니, 안 부딪혔어요. <laughs> 안 부딪혔어.
부딪혔어!
클.
나이스.
아,
안개 낀다, 안개 낀다. 이거 잘 봐야 돼요.
이거 밖에서 봐야 될 것 같아. 아, 조끼 남는 거구나. 조끼 내 거 깨져가는데.
아까 그 집에 새거 하나 있었는데 1갑. 사주관계.
아, 근데 이게 다 좋은데, 안개 끼면 아무것도 안 보여서.
안개면 개꿀이다. 아, 이 타이밍까지 4명 다 살아있다니 너무 기쁘다 지금.
아, 난 들어가 있어야겠다. 무섭다.
이거 버기 자연산이지? 이거 앞에 길이어서.
이 집에 붙어있는 거?
어.
아, 이 집에 리스폰 적 하나 있어. 오토바이 사운드 265.
오토바이. 온다. 마중. 마중 줘.
이거 온다 온다 온다. 이거 오는 거 맞음. 내렸음.
오케이.
아, 수류탄 없어. 아, 있다.
근데 안 보여, 씨. 나 오른쪽으로 갈게.
오른쪽으로 돌아요.
확인. 누나 조심.
잡았어 일단 얘는.
와, 뭐야, 어디야? 번개 때문에 들어갈게, 들어갈게.
내 앞에 조심하셔야 돼요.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그냥 가만히 있어. 조용.
개 아파, 개 아파, 개 잘해.
내가 올라가는 거 볼 수 있어.
올라가는 것만 봐줘.
수류탄.
얘 왜 안 죽어?
최대한.
시체야 벌써?
오케이, 끝!
나이스.
나이스.
바로 죽었어, 쟤.
어, 내가 잡은 애 언제 죽었지 얘?
일단 파밍. 탄. 제발 탄.
어, 씨발!
위협 있다! 빼, 빼, 빼!
한 대도 안 맞았죠. 개 같은
아,
미친 변태 새끼들.
새끼들.
뒤질 뻔했다. 진짜로. 와.
아이씨, 탄 먹어야 되는데.
거기서 울키 하나 빼고 울키 먹었네요, 지금.
일단 내가 위치 하나 확인했거든?
나 탄 먹었어. 뺀다. 우리 다 살아있지. 개꿀.
야, 태규 나 탄 좀 빼줘, 탄 좀.
뺐어. 뺐어, 뺐어. 쟤 뺐어. 나 탄 좀. <laughs>
5탄 여기 개 많은데, 이 안쪽에 있네.
나 좀만 줘. 9탄 좀. 7탄이랑.
7탄은 나 하나도 없고.
템 빠르게 잡수시고 지금 다시 경계 서야 돼요.
5탄 더 주워 올게요.
그 개 빨간 저 집으로 갔어.
오케이.
그 집.
이거 먹어도 돼요? 앞에 이거? 7탄?
이거 먹으면 쏠 수도 있어. 조심해요. 빨리 잘 먹어봐.
내가 이거 다른 애들 기어서 이런 게 다 보는 거야.
다른 방향도 좀 봐야 되긴 할 것 같아요 지금.
근데 제가 한 명이었거든.
여기 5탄 더 필요하신 분.
저요 많으면 좋습니다.
어디 계세요?
저 여기 있어요. 제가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엄청 많은데? 갑자기 너무
저요, 저 좀 줘요, 그럼.
120발 더 있어요.
아, 제가 드리겠습니다.
옥상에서 어그로 끄는 중.
감사.
보급병 같네.
일단 저 집에 있었고,
8배 필요하신 분, 수손 전술개머리판. 뭐 없죠? 버리고 옵니다.
수손 있으시면,
수손. 죄송합니다.
자기장 나쁘지 않아. 이거 마지막 산전되면은 할만해. 연막이라서. 아, 연막이래. 자연 연막이라서.
뒤에 볼게요, 저.
수손 누구 어디 몇 번?
아, 저 여기 있어요. TRTR.
몇, 3번. 아, 예.
감사합니다.
쿨거래, 쿨거래. 오케이.
와, 수류탄 던진 게 딱 걔한테 갔네, 다행히.
내 거 막타를 딴 사람이 쳐준 건가? 나 잡은 기억이 없는데. 안개 거친다 살짝.
제가 S쪽 보겠습니다. S쪽 아무도 안 돼.
오토바이 사운드.
갱까보다. 65.
너 이 새끼.
되는 것 같아.
쟤 난다. 두 명인데? 타고 있는 게? 느낌이?
세웠지? 저쪽 능선.
섰어, 섰어. 한 명 기절.
오케이, 기절 컷.
위에 있다, 위에. 205 방향, 능선 위에.
네, 봤어요. 205. 이거 근데 가야 돼, 우리.
오케이. 산, 우리 쪽 산 천천히 타면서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, 그냥, 일단.
오케이, 오케이. 가입시다, 가입시다.
근데 아까 그 오토바이 기절한 새끼 근처 있거든요, 아직? 올라간다, 올라간다, 지금. 아, 두 대 맞았는데. 올라갈게요. 차 각자 끌고 오세요. 저 버기 탈게요, 여기.
가시죠.
Go go.
한 명 있어요, 200. 아까 그 살아남은 오토바이 새끼.
그거 말고 그 언덕 능선 위에도 하나 있고.
네.
이거 하나씩 다 타죠, 그냥.
입만 살짝 하고 눈치 봅시다. 천천히 하면 돼, 천천히. 할 수 있어, 우리.
오케이, 바로 쏘죠, 나를.
밀밭에 있어? 위치를 알려주다니 정말 고맙다.
어.
어디서 온 거지?
방향 130.
해우소인가?
뒤부터 신경 쓰고.
오케이, 뒤부터, 뒤부터.
저거 신경 안 써도 돼요.
맞네, 140 방향.
와, 뭐 어디서 쏘는 거야?
와, 애들 하나
애들 없으신 분 여기. 두 개 떨궜습니다. 저 있는 쪽에.
집중, 집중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뒤쪽부터.
아, 아까 손 찾았다. 밀바.
뒤에 있다. 330. 사운드.
거리 좀 된다. 거리 좀 돼요, 근데. 각 나왔어, 각 나왔어.
밀바?
우승각 나왔어. 침착해, 침착해.
와, 밀바 새끼가 어딨지? 이거 들어와야 될 텐데?
그러니까 전혀 안 보여, 밀밭.
밀바 뛰었어요, 뛰었어요. 뛰는 거 봤어요. 160 방향에서. 이게 능선 때문에 안 보여요.
이제 자기장 오거든요? 뒷라인 봐야 돼요.
각 좀 벌려서 뒷라인 좀 봐볼게요.
저기 310 방향에 아래 있거든요. 연막 깔린데? 뛰어요, 쟤네 지금. 지금 나무 때문에 우리 잘 안 보이는데.
아, 그렇구나.
쟤네 들어올 거야.
오케이, 오케이. 연막 확인.
잠궈, 330, 330.
씨발.
아직 안 보여, 나.
아씨, 저 밑에 있어. 밑에 300.
엄폐 없는 데서 너무 오래 쏘지 마요.
잠가야 돼.
지금 255에도 차 한 대 대워져 있어. 조심해. 왕전님 왼쪽 각 나오거든, 거기. 조심해요.
아, 이거 씨.
왼쪽도 위험해. 왼쪽 차 대져 있어.
네.
우리 좀 더 가야 돼. 근데 우리 좀 더 가야 돼. 시간 별로 없어요. 우리 왼쪽 너무 프리하게 놔뒀는데 지금.
빼자, 그냥.
아, 저거 잡아야 되는데. 일단 뒤로 조금 뺄게요.
예, 조금만 빼요. 조금만 보고 보는 건 계속 봅시다.
오케이. 바로 사망.
Nice.
오케이.
갑시다.
In해야 돼.
나이스. 뒤에 없어, 이제.
님들 255에 차 대져 있어. 조심해. 저것만 조심해.
풀 도킹 하시고.
했어요.
사운드 들었지 방금?
215, 215.
카고팔.
6명 남았어.
오케이.
집중. 여기 사람 있다. 220 나무 뒤. 존나 가까워.
확인.
50m. 여기 내가 보고 있는 나무.
오케이 확인.
딴 애가 쏜다 저거. 나한테 수류탄. 좆됐다. 어우 씨발. 와 개아파. 좆됐.
이내, 일단 이내.
잠깐만 치료 좀 할게요.
기절.
나이스.
누구 기절이에요?
아까 그 나무 뒤에 있던 애.
그 나무.
200 있던 애.
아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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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W 쪽 잘 봐야 돼요, 이거.
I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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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n.
아, 조졌다. 조끼 없다니.
잉. W 조심. 여기 다시 와서 있으니까.
오케이 오케이. 5명 남았어. 침착해 침착해.
그럼 두 명은 170 방향이잖아. 바로 안 잡았으니까.
응 맞아.
오케이, 아까 기절시킨 애 사망.
오케이. 이거 250에 있다. 사운드.
그 연막 터질 쪽에.
오케이.
이거 우리 잘하면 끼겠는데? 왼쪽을 현호가 혼자 봐주고 있으면 될 것 같긴 하다.
나 혼자 보고 있어.
저 연막신 쪽에 있겠다.
최소 세 팀인데. 우리까지 세 팀인 겁니다.
연막 왼쪽에다 좀 칠게요. 안전하게. 왕자님 왼쪽에다가. 저기 한 명 있다. 150, 165.
저기 뛴다.
저거 말한 거야. 저거 말한 거야.
한 방, 두 방. 두 방 맞았어요. 약 먹는다, 쟤. 나무 뒤.
원 우리 거야. 원 우리 거야. 침착해 침착해 진짜.
일단 뺄게, 나 이제.
와우!
갈게요.
260방향.
위치 확인.
수류탄.
두 대.
조졌다. 이거 못 살린다.
수류탄 맞았어. 빠이빠이.
240 나무 뒤에 있어요.
S도 봐줘야 돼. S에도 하나 있어.
연막 친다. 쟤네 작업한다. 아, 수류탄이 없어가지고 견제가 안 되네.
나 지금 수류탄이 없어.
싸운다 지들끼리. 두 명 남음.
두 명. 쟤네가 끝일 수도 있으려나? 네. 모르겠다.
왕전이 왼쪽 사이드에 보여요? 안 보이죠? 나 수류탄 좋겠다.
네, 안 보여요. 저기 있다.
씨발 개 아파.
265. 두 방, 세 방. 하나 기절.
어, 그럼 라스트다.
하나 기절.
나이스.
하나 컷. 라스트.
치료하고 푸시할게요 저.
응.
수류탄 두 방 맞았어.
위치. 한 명 라스트 어디지?
연막 쪽 아니야?
연막 제가 깔게요.
안 깔아야 유리한 거 아니야?
푸시해요. 조금씩.
나 바위까지 푸시. 아, 있다. 뒤에.
시체 같아.
아니, 왼쪽에 있다.
여기 돌이다 돌.
어, 확인.
아, 씨, 나이스.
기절이야 기절이야. 또 살아있어.
하나, 하나, 290, 290 옆에 바로.
여기 어디 누워있는 것 같은데 지금?
아.
끝.
나이스.
나이스.
빨리 살려. 빨리 살려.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
다행이다. 마지막 찐막 우승했다. 와.
아우.